Bottom 라인전은 이겼습니다. Bottom 타워도 먼저 부쉈습니다. 상대보다 코어가 앞섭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잘 큰 원딜이 죽습니다. 그리고 서렌 창이 올라옵니다. 여러분이 지는 이유는 롤을 못해서가 아닙니다. 이 개념 딱 하나를 몰라서 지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지는 게임에 반응 할 만한 게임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떠먹롤입니다. 오늘은 에메랄드 원딜이 절대 하면 안 되는 라인전 이후 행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실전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원딜 혼자 미드 중앙을 넘어 라인을 밀고 있습니다. 결과는 상대 정글한테 잘립니다. 다음 게임 보시겠습니다. 여기 카이사가 라인을 밀고 있습니다. 우선 순위인 시야 카정 옵젝을 하지 않고 무지성으로 타워를 치고 있습니다. 그리곤 타워 미느라 시야를 따지 않은 곳을 들어가려 합니다. 결과는 빈사 상태되어 전력 나가고 점멸까지 빠지는 극심한 손해를 봅니다. 다음 게임 보시겠습니다. 여기 진이 라인을 밀고 있습니다. 이미 타워 쪽으로 몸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우선순위를 지키지 않고 무지성으로 타워를 치고 있습니다. 결과는 상대 미드에게 킬 주고 지켜주던 서포트도 죽고 상대 원딜은 잘 크고 있고 위시야 다 따이고 옵젝까지 주는 극심한 손해를 봅니다. 이것처럼 거의 모든 게임에서 라인전 끝나고 미드에서 잘립니다. 이러는 이유는 우선순위를 하지 않고 타워를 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선순위를 하지 않고 타워를 치려는 행위는 high risk low return입니다. Bottom 타워가 깨지고 미드랑 bottom이랑 바꾸는 이유는 가운데서 시야, 카정, 옵젝 싸움에 두 명이 먼저 합류하기 위함입니다. 원딜이 잘리는 순간 시야, 카정, 옵젝 다 나갑니다. 심지어 제약까지 줬다. 바로 비빔밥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잘릴 거면 원딜은 그냥 라인 밀고 타워 옆에 가만히 있는 게 더 이득입니다. 에메랄드 원딜은 미드에서 CS를 먹은 후 다음 알려드린 순서대로 게임을 해야 합니다. 1. 서폿과 시야를 따라간다. 2. 정글과 카정을 간다. 절대로 우리 팀이 타워를 같이 치기 전까지 혼자 타워를 치면 안됩니다. 그것만 지켜도 티어 상승 체감이 확실히 올 겁니다. 오늘은 원딜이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타워를 쳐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에메랄드 이하에선 시야, 카정 전에 절대로 타워를 쳐서는 안됩니다.
떠먹물림 저는 원딜이 아닌데요.
네, 원딜이 아닌 다른 라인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에서 원딜이 혼자 타워를 치려 할 때 백핑, 위험핑 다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 원딜 진분께 반드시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에메랄드 원딜님들 한마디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라인을 밀고 절대로 혼자 타워를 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보지 않은 원딜은 계속 잘릴 것이고 이 영상은 본 당신은 잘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느 순간 다이아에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떠먹는 롤로 돌아오겠습니다. 떠먹롤이었습니다.